마우스 본체의 조이스틱을 마우스 바닥판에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목밴드로 손목을 고정시키겠습니다. 마우스 커서의 상하 좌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이스틱을 눌렀을 때 마우스 커서가 정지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본체를 왼쪽으로 기울여서 왼쪽 터치 센서를 통해 더블 클릭하여 인터넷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이스틱을 눌러 커서를 고정하고 휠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래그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기와 같이 조이스틱을 누른 후 왼쪽 터치를 하고 커서를 움직인 다음 다시 조이스틱을 누르게 되면 드래그가 됩니다. 드래그 한 것들을 옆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이스틱을 누른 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 터치 센서를 통해서 오른쪽 클릭 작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든 기능을 보여드렸고 케이블을 떼어 전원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